자, 오늘 저희 집에 김장을 합니다. 김장이라야 뭐 쬐끔 해요. <laughs> 요거 하고 여기 거 이렇게. 여기는 많이 안 합니다. 또 배추가 밭에서 1년 겨울 내내 있을 거라 가지고 그거 뽑아서 하면 돼요. 모자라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김장을 합니다. 근데 제가 이 카메라가 좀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할게요. 잘 보일란가? 잘 보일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번 더 젖어주고, 왜냐면 제가 생강이 모자랄 것 같아 가지고 생강을 조금 얼어 있는 거를 조금 넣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골고루 조금 섞어주겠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찹쌀풀하고 참조기 젓 액젓 그거 하고 이제 또 멸치 액젓 데린 거 하고 새우젓 하고 이제 까나리 액젓은 조금 넣었어요. 간 맞추는 형식으로다가. 그래서 이거 우리 배추인데요. 우리 배추 휘파람 골드 <laughs> 휘파람 골드라는 배추로 하고 있어요. 이게 한 85일 정도 된 배추인데, 제가 왜 여기는 늦게 해도 되는데 저기 춥기 전에 한다고 하는 거예요. 여기는 산이라 가지고 이제 밤에 새벽 6도 정도 나갔습니다. 자, 이게 제가 마스크를 해서 못 먹어보겠네요. <laughs> 색깔 이쁘죠? 색깔. 우리 집 고춧가루, 우리가 심은 고춧가루를 한 거예요. 네. 근데 고춧가루가 막 매우면은 냉동이 잠깐 냉동을 시키면 매운 게 좀 줄어듭니다. 매운맛이. 근데 겨울에는, 여기 여름에는 좀 너무 덥고 겨울에는 또 빨리 추워지고 그러네요. 뭐 특별한 건 안 넣었어요. 막 육수 끓이고 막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. 육수 같은 거 안 끓였어요. 그냥 다 싸야 되는구나 참. 뭐 절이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요. 한번 해보세요. 요즘에 소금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바닷물로 초벌을 죽이는 배추를 절이는 사람이 많아졌어요. 저희는 바닷물은 아니지만은 저희도 아 그렇게 할까 하다가 안 했습니다. 제가 내일은 그 친정 동생네 밭에 밀감을 따라가야 돼요. 근데 많이는 안 열어가지고 금방 딸 겁니다만은. 그래서 그냥 오늘 하는 거예요.
이렇게 안 접어져. 양념이 모자라면 안 되는데. 여기는 한 고춧가루 한 6근 정도 들어갔습니다. 6근. 이게 원래 고춧가루 한 근이 큰 포기는 한 3포기 한다고 해요. 그냥 한 보통 작다 싶은 배추는 5포기 정도 한다고 해요. 근데 우리가 6근이 들어갔으니까 30포기 정도는 해야 되는데 포기가 크지 않아 가지고. 근데 또 너무 고춧가루를 많이 치면 이게 티탄 스트롱 고춧가루고 티탄 스트롱. 근데 그렇게 맵지 않아요. 왜냐, 냉동을 시켰기 때문에. <laughs> 고춧가루만 너무 매우면 이렇게 냉동을 시키면 좀 감해져요. 일단. 아우, 걔네가 울었어서 울지 말아야지. 야, 시끄럽게. 택배 아저씨가 왔다 가는 바람에 저렇게 울고 있어요. 택배 아저씨 <laughs> 집에 왔었다고 우는 거예요, 지금. 제가 냉동 곤드레를 시켰거든요. 그랬더니 왔어요, 오늘. 그래가지고 그것도 고등어 넣고 졸여 먹어볼 겁니다. <laughs> 아이, 장갑이 막 내려왔어서 이거 집에 한 사람이 있어야 되겠는데, 보조를 해주려면 보조가 없어서 안 되겠다. 보조가 없어서. 아이고, 이렇게 해서 오늘 김장을 <laughs> 담는다는 거 <laughs> 말씀드리면서, 아이고, 이제 끌게요.